자, 갑니다. 2라운드다. 시작. 그렇지. 정현아 중앙에 있어야 돼. 네가 중앙에 있어야 돼. 네가 중앙에 있어야 돼. 빠지는 게 아니야. 중앙에 있어야 돼. 그렇지. 중앙으로 들어가. 거기 있어야 돼. 거기. 그렇지. 그렇지. 거기 있어야 돼. 명호야 너무 가까이 붙는다. 각이 안 나오니까 막 후린다. 후려. 살짝 빠져서 해야 돼. 빠져서. 기니까 가까이 붙을수록 각도가 안 나온다고. 거기서 인원 잡아. 거기서. 거기서 인원 잡아. 거기서. 그렇지. 그렇지. 정현아 중앙에 있어. 그지? 거기 있어야 돼. 거기. 거기 있어야 돼. 거기서 시작해야 돼. 팔꿈치 안으로 붙여. 팔꿈치 몸 안으로 붙여. 벌어져 있다니까. 다 했어? 고생했어요. 안녕하세요. 가운데 있어야 돼, 정현아. 네. 어? 못한다. <laughs> 그렇지. 거기 있어야 돼, 정현이. 거기 있어야 돼. 명호야, 대주지 말고 살짝 나와. 그렇지. 팔꿈치. 오케이. 자, 명호는 너무 또 입 터졌네. 에이. 입으로 하려는데 너무 가까이 붙어. 그러니까 한번 붙으면 가지 말라 해. 아니면은 나도 말고. 그리고 정현이는 봐봐. 지금 주먹을 내주는 게 이 형이나 정현이 너나 비등비등하다고. 근데 정현이 네 주먹이 잘 안 들어가는 게 뭐냐면 이 형은 지금 모으고 있어 이렇게. 정현이도 이러고 있다고 이러고. 얘가 비어있잖아. 몸통이 이렇게 비어있고 이렇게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차이가 난다고. 여기서 나가는 거하고 여기서 나가는 거하고 차이가 난다고 거기서. 알았지? 자, 다시 시작.
팔꿈치 몸에 붙여라, 정현아. 정현아, 팔꿈치 몸에 붙여. 그렇지. 정현아, 벌어진다니까. 몸이 떠. 옳지. 팔꿈치 몸에 붙여. 팔꿈치 몸 안으로 붙여. 몸 안으로. 몸 안으로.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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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조정현 휘젓지 말고 팔꿈치 몸 안으로 붙여. 몸 안으로. 허리가 회전이 돼야 되는데 팔로 휘젓잖아. 그렇지. 자, 둘 다 잽, 잽, 잽이 기본이야. 잽, 둘 다 잽. 잽으로 견주면서 잽. 자, 그렇지. 부지런히 잽. 정현이 뒷손. 휘었잖아, 정현아. 그냥 앞으로만 내면 된다니까. 네. 그렇지. 그지. 그렇게 팔꿈치 붙여. 팔꿈치 붙여, 팔꿈치. 그렇지. 명호 팔꿈치 안으로 붙이고. 휘젓지 마, 휘젓지 마, 휘젓지 마. 바닥. 커버 올리고, 커버 올리고. 자, 잘 보고. 그렇지. 정현이. 옳지. 중앙에 있어, 중앙에. 옳지. 오케이. 자, 정현이 내려오고, 정현이 내려오고, 명호 한 타임 쉬고, 아니, 물 줄까? 자.